자, 그리고 to부정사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요. 어, to부정사라는 표현 너무 어렵게 우리가 음, 배웠어요. 목적, 뭐 형용사적 용법, 그리고 결과적 용법, 자, 이런 형태로 음, 학교에서 배우고 했는데요. 제가 to부정사는 하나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의 개념. 뭘까요? to부정사가 아, 성문님, 성문빈님, to부정사 잘 외울 수 있는 방법 있어요? 음, 제가 하나의 개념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to부정사는 이렇게 뭐 형용사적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또는 결과적 용법 이런 게 아니라 하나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음, 전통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방법. I have something to do tonight. 오늘 저녁에 할 일이 있어. Something to do. 할 일이라고 우리가 아, something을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배웠을 거고요. 그리고 I stayed up late. 저녁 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고 있, 있었는데 to study very night. 그것은 음, 시험을 앞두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 늦게까지 자고 있지 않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목적, 부사적 용법. 그리고 he turned out to be a doctor. 어, 그 사람은 결국 열심히 공부를 하더니 의사가 되었어. 결과적으로 의사가 되었다. 이렇게 어, 형용사, 부사, 결과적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생각나는 것만 몇 가지 가져왔다고요. 자, 이런 개념들을 우리가 배웠는데요. 자, 그게 아니고요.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I promise to visit him as soon as possible. 나는 그 사람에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음, 방문하기로 약속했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그래서 to visit him, to visit him. 자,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한 시점과 그 사람을 만나기로 한 시점과의 시제의 차이가 있어요. 시점의 차이. 약속을 했어요. 만나는 것은 언제일까요? 미래. 그렇죠. 이영경님, 미래입니다. 미래. to 동사 원형은 미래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제가 그래서 이 일 번 형용사적 용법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무언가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저녁에 그 뭔가를 해야 돼요. To do. I have something. 그리고 and I will do tonight. 이런 개념입니다. To do라는 게. 그렇죠. 뒤에서 앞으로 가지 않아요. 쭉 나갑니다. I have something and I'll do it tonight. 이런 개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 음, I stayed up late. 저녁 늦게까지 잠을 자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to study late night. 밤 늦게까지 공부할 거예요. 음, 이은경님, I will do it tonight.
그 개념 맞습니다. 어때요? 늦게까지 남아있는데 잠을 자지 않고 있는데 어때요? 뭘 할 거예요? 그 다음에 to study. 미래죠. 공부를 할 거예요 라는 개념이고요. 자, 마지막 문장. 뭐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다라는 게 아니고 he turned out to be a doctor. 자, 이 문장은 뭐 쭉 앞에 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순서대로. 그는 결과적으로 의사가 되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to는 뭐라고요? 개념이 미래의 개념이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to 동사원형이라는 그런 문구를 만났을 때 아, 이거는 미래에 뭐 할 거야 라는 개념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렇죠? 꼭 우리말로 바꿔가지고 매끈하게 뭐뭐 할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거는 아주 매끈하게 어, clear하게 이해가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영어를 음, 원어민이 말하는 그 순서대로 들을 때 또는 우리가 영어대로 책을 빠른 속도로 읽을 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왔다 갔다 할 그럴 여지가 없거든요. 음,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가정법이라는 것도 아마 배운 것 같아요. 가정법. 음. 자, 가정법. 가정법이 뭘까? 어, 문법책을 또 떠들어 보니 현재 사실을 반대하여 가정하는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정말 어려운 표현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자, 가정법은요. 음, 가정법은 현재 사실을 바, 어, 반대하는 게 아니고요. 자, 영어는 음, 상대방을 상당히 배려하는 언어입니다. 배려. 그래서 음, 저도 일본에 어, 몇 개월 전에 여행을 다녀왔는데 상당히 배려하는 문화가 발달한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도 영어 표현도 배려하는 그런 문화예요. 그래서 음, 내가 돈이 충분히 있다면 너에게 자동차를 어, 사줄 수 있을 텐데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 숨어있는 내용이 있어요. 자, 가정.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너에게 음, 털끝만큼도, 아니 영 점 일 퍼센트도 가능성도 없다. 자동차를 살 수가 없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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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라는 개념이 숨어 있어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겁니다. 마음만 있다. 마음은 있는데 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냥 그냥 할 수 있을 텐데가 아니고요. 할 수가 없어. 자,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I wish I could help you. 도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성문비님, 사주지는 못했지만 상상은 하고 싶은 것. 음, 약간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그것보다는 내가 널 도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음? 이건 아주 음, 일차적인 해석인 것 같고요. 번역인 것 같고. 자, 이 표현은 나는 너를 도울 수 있는 어떠한 상황이 되지 않아. 물리적으로든 음, 환경적으로든 절대 도울 수가 없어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냥 마음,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파. I wish I could help you. 내가 너를 돕고 싶은데 난 도울 방법이 없어. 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음, 이 두 개의 문장을 비교해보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영어 회화책에서 어, 이런 표현들이 혼용해서 나오죠. Can you change seats with me? 어, 친구랑 같이 어떤 그 공연장을 가거나 아니면 음, 어, 비행기 좌석을 앉을 때 어, 떨어져서 앉았어요. 근데 같이 앉고 싶을 때 좀 자리 좀 바꿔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여기서 can과 could의 차이가 뭘까요? 정중함의 차이? 뭘까요? 어떨 때는 can을 쓰고 어떨 때는 could를 쓸까요? 음, 바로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아, 조금 전처럼 if I had 동사 원형, 뭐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꼭 이렇게 쓰는 게 가정법이 아니고요. 이 과거 형태를 써주면 가정법이 되는 거예요. 가정법. 제가 답을 알려드릴게요. Can you change seats with me? 저하고 자리 좀 바꿔주실 수 있어요? 그냥 일상적으로 묻는 표현입니다. 가능성이 있어요. 음. 자, 송문비님, 어느 게 가정법일까요? 음, 조금 전에 보셨잖아요. 가정법은 과거 동사를 빌, 어, 빌려서 쓰는 거예요. 형태를. 형태가 과, 어, 과거 동사를. 그래서 음, 위의 표현은 아주 잘생기고 내가 부탁을 했을 때 들어줄 것 같은 사람. Can you change with me? 어, 자리 좀 바꿔주실래요? 그러면 Okay, no problem 하실 할 것 같은 그런 분에게 쓰는 표현이고요. Could you change seats with me? 그런 표현은요. 아, 이게 험상궂게 생기고 아무래도 저분은 자리를 안 바꿔줄 것 같아. 근데 음, 한번 물어나 보자. 근데 안 바꿔줘도 나는 상관없어. 안 바꿔줄 것 같거든요. 자, 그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제가 느낌 차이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꼭 그렇다는 게 아니고 could you를 쓰면 안 바꿔줄 것 같은데 가능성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물어나 보자. 근데 정중하게. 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can you change with me? 친구에게 쓰면 좋은 표현일 것 같고요. Could you를 쓴다면 안 바꿔줄 것 같아요. 하지만 음, 음. 하지만 한번 얘기는 해보, 꺼내, 꺼내 보겠습니다. 근데 그분이 싫다고 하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자, 이런 뉘앙스가 들어있는 게 차이입니다. 정중하게가 아니다. 정중하게라는 말은 음, 맞을 수도 있죠. 일부 맞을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이 들어있는 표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영어는 생선국이다 라고 제가 어, 가져왔는데 무슨 말일까? 음.
이승우님, 정중하게 하면 안 바꿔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안 바꿔주는 분 있어요. 사람은 참 다양하거든요. 예. 자, 영어는 생선구이다라고 제가 했는데, 자, 여러분 생선구이 드실 때 어느 부분 드시나요? 어, English is grilled fish. 음, 네. 어느 부분 드시나요? 몸통, 꼬리, 눈알. 살은 안 드시나요? 살은 안 드세요? 네, 살, 살. 자, 살 발라 드시죠? 뼈는 어떻게 해요? 뼈는? 다소곳이 옆으로 꺼내놓죠. 자, 음, 생, 생선에서 살은 주로 어떨 때, 어떨 때 사용하나요? 살은 전혀 쓸모가 없나요? 야, 회 먹을 때, 생선회 먹을 때, 매운탕 끓일 때 사용하죠. 하, 생선회 뼈는 매운탕 끓일 때 사용하죠. 그래서 살도 쓸모가 있는 부분이지만 뼈도 쓸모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뭘 설명하려고 제가 이걸 가져왔냐면요. 자, 어떤 영어 문장, 영어 표현이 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필요한 건 생선 살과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용물, 내용물이고요. 그리고 뼈는 그 내용물을 담고 있는, 지탱하고 있는 구조. 영어의 문법은 생선 뼈와 같고요. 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생선 살, 살을 발라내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영어 뼈가 문법, 구조에 가깝다. 음? 그런데 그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 뼈는 문법, 영어의 문법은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아니고요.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우리는 앞으로 이 생선 살과 같이 영어의 컨텐츠, 내용물에 집중을 해서 우리가 습득을 해야 된다라는 걸 말을 하려고 지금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자, 문법은 문장을 구성하고 있는 뼈대다. 구조, structure고요. 자, 용법. 자, 용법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그 문장, 그런 표현들을 용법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발라내어서 섭취하는 우리 살코기 내용물과 같은 게 용법이다. 자, 이렇게 좀 요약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음. 자, 저는 어제 머리를 잘랐어요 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 어떤 분들은 I cut my hair yesterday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음. I had my cut, I had my hair cut yesterday 이렇게 발음, 얘기를 하죠. 어? 이거 한국어 그대로 바꾸면 I cut my hair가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영어에서는 누군가에게 시킬 때 get이나 have 동사를 사용해서 그렇죠? 어, 대상을 주고 대상이 그런 행위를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하느냐 아니면 행위를 받느냐, 서비스를 받느냐를 따집니다. 그래서 머리를 잘라주는 거는 미용사죠. 미용사가 나에게 머리를 잘라주죠. 나의 머리를. 그래서 내 머리는, 내 머리는 어떻게 되죠? 잘림을 당하죠. 그래서 I had my hair cut yesterday 이렇게 쓰죠. 이걸 따지면 우리말과 맞지, 않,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영어에서는 이런 용법으로 사용하는구나. I had, I had my hair cut yesterday. 자, 이 용법을 익혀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음. 문법은 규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게 규칙이죠. 나는 내 머리를 잘랐다. I cut my hair. 자, 이렇게 가기가 쉽습니다. 근데 실제로 사용되는 문장은 I had my hair cut 이렇게 되죠. 이거는 영어의 용법입니다. 아, 우리말로는 자른다는 표현을 I had my hair cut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요거를 그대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I had my hair cut. 아시겠죠? 이게 용법입니다. 자, 문법은 규칙이기 때문에 규칙대로 말하면 안 맞는 게 상당히 많아져요. 자, 문법 이해는 십 퍼센트, 용법 습득이 약간 구십 퍼센트 이렇게 좀 비중을 많이 두시라고 제가 어, 얘기를 드리고요. 자.